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이번 사무라이 렘넌트 콜라보 서번트인 우시고젠의 주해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시고젠은 기존까지 천과인 특공밖에 없던 무상성 퀵 서번트 중 이번에 처음으로 G특공을 가지고 나온 서번트로 과연 주해에서 이 서번트가 어느 정도 활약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시고젠의 자세한 성능은 이전 영상에서 알아봤으니 이번엔 간단하게만 알아보자면, 먼저 우시고젠의 공격력은 12,430으로 5성 어벤져 중 가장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나 생각해보면 아마 보구에 특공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요. 보구에 있는 G특공은 총 131명의 서번트가 대상인 특공에 G특성 몹도 93명이나 있는 범위가 꽤 넓은 특공이 되겠고, 그 밖에 보구 후 원본 마마와 같이 크리티컬 발생률을 3턴간 다운시키고 또 번개 같은 보구라 그런지 낮은 확률로 1턴짜리 스턴 상태도 부여하는데요. 요즘에는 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어도 오버차지로 특공 위력이 올라가지 않는 서번트가 꽤 있었는데 우시고젠은 그런 거 없이 오버차지로 특공 위력이 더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스킬도 보자면 우시고젠의 1스킬에는 3턴짜리 마성과 짓서번트 특공 그리고 크리티컬 위력업이 있는데요. 이 1스킬 덕분에 G특성을 가진 서번트는 딜이 더 증가하기 때문에 서번트 한정으로는 일반 G특공을 가진 서번트보다 딜이 더 높게 나오겠습니다. 그 밖에 마성 특공도 있긴 하지만 마성은 오히려 서번트보다 몹들이 더 많이 가지고 있는 특성에, 게다가 마성 특성을 가진 서번트는 25명이지만 마성의 G특성까지 가진 서번트는 17명으로 대부분의 마성 서번트가 G특성까지 가지고 있어 해당 서번트 한정으로 우시고젠은 3중 특공도 넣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17명 대상이라 사실상 보긴 힘들겠죠. 수치는 특공 50%에 크리티컬 위력업이 30%고 이 스킬은 무난하게 3턴짜리 퀵과 버스터 성능업 그리고 퀵 공격 시 데미지 전 크리티컬 위력이 올라가는 상태도 부여하는데 수치는 색봉 30%에 크리티컬 위력업 20%로 의외로 크리티컬 위력업 수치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당연히 크리티컬 위력업은 퀵 통상 공격이 아닌 퀵 공격 시라 보구로 공격 시에도 발동이 되겠으며, 마지막 3스킬은 스타 집중도, 크리티컬 위력, 보구 위력업이 있지만 지속 턴수는 1턴에 오랜만에 50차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수치를 보면 크리티컬 위력 50%에 보구 위력 30%로 수치가 높고 차지까지 달려있어 스킬 턴수를 1턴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시고젠의 성능을 간단하게 되돌아봤고, 그럼 바로 이 서번트의 주의 성능을 봐야 하는데요. 일단 50차지 서번트는 정말 편합니다. 그냥 룰카디로 모든 버프를 주고 5찬스 카디로 차지를 제외하고 버프를 준 뒤 보구 리차지가 50%가 되면 성공, 50%가 되질 않으면 실패로 룰카디와 스카디 모두 분할 차지가 없어 append 스킬도 의미가 없는데요. 근데 이 서번트의 불안한 점이 스스로 MP 획득량업이 없고 룰카디와 스카디 모두 MP 획득량업 버프가 없어서 과연 보구로 인한 수급률이 걱정이 되겠는데 바로 우시고젠으로 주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우시고젠의 보구 레벨 1에 스킬은 10, 10, 10을 찍어줬고 따로 금포우나 성배는 주지 않았으며 먼저 공격 시 얻는 NP가 가장 낮은 버서커에서 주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よく切れます。雷こそ我が怒り。
我がうむ、もぐもぐ、うむうむ。ふふ。こういうこともできる。
我が
甘いぞ。うむうむ。
喜ん
ふふふ。
天にも地にも彼方にも此岸を満たす醜くうごめく虫ばかり。五王反転、陣内空裂。
どれにしようかな。
주해가 돌아가질 않았습니다. 혹시 MP 획득량업이 없어서 그런가 하고 오첸 스카디 대신 케밥을 사용해서 주해를 돌아봐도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우시고젠이 대체 어디서부터 주해가 돌아갈지 3기사에서도 주해를 돌아봤는데요. 3기사도 불가능했고 심지어 공격 시 얻는 NP가 두 번째로 높은 라이더에서조차 오첸 스카디로는 주해가 불가능했고 오첸 케밥을 사용해야 주해가 겨우 돌아갔으며 오첸 스카디로는 캐스터밖에 주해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원래 클래스가 라이더라서 그런 걸까요? 제가 정조합으로 쓰는 더블 룰카디와 오첸 스카디로는 캐스터 말고는 주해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이 서번트 왜 이렇게 수급률을 조져서 나온 걸까요? 개중에는 특공딜이 강력해서 이렇게 수급률을 조진 게 아닌가 하는 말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보구딜표 사이트에서 다른 퀵 무상성 서번트들과 딜 비교를 해봤는데 더블 룰카디와 오첸 스카디 그리고 100렙 흑성배 기준 막상 보면 또 그렇게 압도적으로 딜이 강력하지는 않습니다. 보구 3렙을 달성하면 리큐를 제외하곤 특공딜이 가장 높긴 했는데 그렇다고 압도적으로 높은 것도 아니고 게다가 비교하는 다른 서번트들이 수급률이 구린 것도 아니라서 왜 이렇게 수급률을 조져놨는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안 그래도 퀵 command가 가장 장점이 없는 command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command 중에서도 이런 성능으로 내놨다니, 아마 제 생각에는 우시고젠이 기본적인 크리티컬 딜이 굉장히 높아서 이 서번트를 크리 딜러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급률이 구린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1스킬에만 critical 위력 30%에 2스킬로 퀵 공격을 할 때마다 critical 위력이 20%씩 최대 5번까지 증가하며 또 3스킬에는 비록 1턴이지만 50%짜리 critical 위력업에 클래스 스킬에도 critical 위력이 8% 올라가는 망각보정과 퀵 한정 critical 위력이 20% 증가하는 귀신의 현도 있어 2스킬로 퀵 공격을 하지 않아도 퀵 한정 critical 위력업이 108%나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스킬이 켜지면 더 높아지겠죠. 마지막으로 저희의 샌드백인 키아라에서 한번 더블 스카디와 수비비 조합으로 critical 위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が太刀、雷こそ我が怒り。
古きルーン。こういうことれにしようかな。どれにしよう。古きルーン。
私の触手は残忍でサードアイ、海岸。標本にしてあげるわ。
よろしょやい。歪み、ねじり、おぞましくもうめくばかり。正しさなど、かけらもない。ならば壊しましょう。
針と刀で何ができるのです。
すべてを。うんうん。そこ。お覚悟。
退屈させないでください。限界まで攻めてみましょう。天罰的。
ごや承知。どうせこの世は地獄なり。矮小じ、チリアクタになるがいい。五反転陣内風
針と刀で何ができるのです。
列。せいはっお覚悟。
退屈させないでください。天罰的に。限界まで攻めてみましょう。退屈させないでくださいね。
ここは寒い。よしょ喜ぶ。失せなさい。そこ。
震え、
뭔가 크리딜이 약한 것 같진 않은데 퀵이란 command 자체가 약해서 그런지 뭔가 딜이 시원시원하게 안 박히는 느낌이 드네요. 퀵 한종 크리티컬 위력이 3라운드 기준 300%가 넘어서 뭔가 첫 command로만 30만을 다 까는 상상을 했지만 그거는 불가능했었네요. 그냥 수급률 좋아도 됐겠는데? 아무튼 오늘은 우시고젠의 주해 성능과 그리고 코너 속의 코너로 이 서번트의 크리티컬 딜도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봤는데요. 총평을 하자면 command도 퀵 command에 특공딜이 넘사벽으로 강한 것도 아니었고 굳이 크리티컬이나 이런 것 때문에 수급률이 낮을 필요가 있었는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는 서번트가 되겠으며 이 영상이 가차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